And I get paid.
You get to sit in business class, right?
Hope so. <laughs> It won't happen.
نروح غدوة. يعمل.
저는 지금 방글라데시 다카로 비행을 왔어요. 조식을 먹고 자려고 지금 호텔 도착해서 세 시간 정도 깨어있는 상태입니다. 어제 메디컬이 끝나고 동기들이 살고 있는 레스트하우스에 가서 같이 시간을 보냈는데요. 정말 하루 종일 입이 아프게 수다를 떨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과자들은 한국에 다녀온 동기들이 선물해 준 거예요. 한국에 있을 때는 잘 모르는데 정말 외국에 나와 살다 보면은 한국 과자가 얼마나 맛있는지 깨닫게 된답니다. 프랑스, 영국, 뭐 이탈리아 맛있는 과자들, 유명한 과자들 많잖아요. 아무리 그 과자가 맛있어도 한국 과자만큼은 아니에요. 그런 과자들은 뭐 다시 먹고 싶다 생각나는 게 없는데 한국 과자는 왜 그렇게 생각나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저희 동기들 중에 요리를 진짜 잘하는 동생이 있는데 제 다이어트 한다고 이렇게 또 센스 있게 오트랑 또 건강한 재료로 쿠키를 만들어줬어요. 정말 감동 아닌가요? 이곳에서 외로움을 함께 나누는 동기들은 어, 제게 굉장히 큰 존재입니다. 저는 어제 다카에 있었는데 친한 태국 동생이 음식을 했다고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남편한테 이렇게 직접 만든 음식을 전해주고 갔어요. 너무 고마워요. 이렇게 직접 음식도 해주고 또 집까지 가져다주고. 그래서 오늘 남편이랑 이걸로 저녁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.